<laughs> 왜? 갑자기 왜? 아! 아, 막 때려. 왜 때려? 아! 뭐야, 이 두 마리. 뭐야, 이 두 마리 이거. 왜? 왜 짖어? 아, 왜 짖는지 알겠네. 너 왜 짖는지 알겠다. 밥 먹었다고. 밥 먹었다고, 밥 먹었다고, 밥 먹었으니까 간식 달라고. 맞지? 아, 맞지? 어, 밥 먹었으니까 간식 내놓으라고 정나미 밥까지 다 긁어 먹었잖아, 너가. 네가 정나미 밥까지 다 긁어 먹었잖아. 아, 무거워, 이 새끼야. 아, 무거워. 아, 무거워. 이런 무거워, 너. 너 왜 이래 무거워. 알아서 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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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? 아이고, 뭐야, 이건 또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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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막, 배, 배 위에다 올라가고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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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줄게, 줄게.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아우, 아우. 자, 저는 자.
한 개만 더 먹어. 한 개만 더. 자, 그치. 됐다. 하나만 더 먹을까? 하나만 더 먹을까? 딱 하나만 더 먹을까? 오늘 많이 먹었는데. 남뚜 아까도 먹고 지금도 먹고. 자, 정나미도 큰 거. 자, 그렇지. 끝. 끝. 가봐. 너도 가봐. 끝. 가봐. 남뚜 가봐. 빠이빠이. 없다.
기다려, 식어야 주지. 그렇게 먹고 싶어? 저 연어 달라고?